구약성서의 두 번째 책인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에서 탈출하여 약속 땅으로 여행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인 일 장부터 십팔 장까지는 모세의 출생 이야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 생활에서 구원하도록 모세를 부르신 이야기, 그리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기 위해 하나님이 이집트에 내린 재앙 등을 다룹니다. 두 번째 부분인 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를 통과하며 하나님과 백성 간의 계약 관계를 수립하는 이야기에 초점을 맞춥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호소를 듣고 모세를 이들의 지도자로 세우기로 결정합니다. 모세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부름을 거부합니다만 결국 이를 받아들이고 이집트로 돌아가 파라오를 대면합니다. 파라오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아주지 않으면 하나님은 이집트의 재앙을 내려 첫째 아들을 죽이는 등의 일련의 재앙을 일으킵니다. 마침내 파라오는 굴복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아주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를 통과하는 동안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어 먹이고 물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십계명을 전하고 백성과 자신 간의 계약 관계를 수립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위반하거나 광야에서 투덜거리는 등의 행동으로 어려움과 시련을 겪게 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약속을 지키며 결국 그들을 약속 땅으로 인도합니다. 출애굽기의 주요 주제 중 하나는 해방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에서 탈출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그들을 탄압으로부터 구원하시는 능력의 상징적인 힘이 됩니다. 이 책은 또한 모세의 지도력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반응 등에서 볼 수 있는 믿음과 복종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주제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 간의 계약 관계를 수립하는 것인데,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제공하는 기초가 됩니다. 출애굽기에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하나님의 충실함을 믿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의 순종하지 않음과 시련에 직면하더라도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지키며 그들을 약속 땅으로 인도합니다. 이 책은 또한 하나님에 대한 복종과 충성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모세의 지도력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반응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교훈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축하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에서 탈출한 것을 기념하는 유월절은 오늘날도 유대인들에 의해 축하됩니다. 이 책은 하나님의 충실함과 구원을 기억하고 축하하는 것이 믿음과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강화하는 방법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요약하면 출애굽기는 해방, 믿음, 하나님과 백성 간의 계약 관계 등에 관한 강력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하나님의 충실함을 믿는 것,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복종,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축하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출애굽기의 주제와 교훈은 오늘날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보살핌과 충실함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